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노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 또 와일드리프트인데요. 승급전 오늘 하나? 그냥 대전 찾아보죠. 네, 오늘 만약에 럭스를 안 뺏긴다면 오늘 럭스를 쓰도록 할게요. 서폿이니까. 어제 럭스를 상대한테 뺏겼죠. 한 명 빨리 수락해, 빨리. 뭐야? 한 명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했네. 자, 럭스가 여기 있네. 아, 왠지 뺏길 것 같기도 하고. 아, 제가 네 번째라서 이거 왠지 선택의 여지가 없을 것 같기도 한, 아, 선택의 여지가 없을 것 같기도 하다. 네 번째라. 이런 씨, 뺏겼어. 이러면 마스터이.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
마스터이가 정글인데 내가 정글로 가는 건 너 처음이네? 내가 그렇게 할 게 없었나? 일단 마스터이로 가죠. 마스터이로 정글로 가지. 아니, 오늘도 럭스를 뺏겼어. 어제도 뺏기고 오늘도 뺏기고. 반대편 맵은 안 나왔으면 좋겠다.
일단 상대는 이즈리얼이랑 자, 야스오랑 럭스랑 나서스랑 그리고 리신 이렇게 있네. 준비하는 게 이렇게 이런 씨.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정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집결하세요.
정글에 집결하라고? 아, 미드에 집결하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단 한 번 휘두르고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아픈 교훈을 새겨두겠어.
아, 레벨이 아직 1렙이라서 이거.
스스로를 지키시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이러다가 야야야, 피가 먼저 딸겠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정신과 육체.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간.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픈 교훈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정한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단? 야, bottom 뭐하고 있는 거야?
처치했습니다.
아, 그나마 다행이네.
집중.
분노, 진동을 일으킬 뿐.
오씨. 아니, 야쏘 오는 건 난 못 봤어.
처형되었습니다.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길을 안내하겠소.
이젠 또 다르지, 3렙이라서.
나쁜 기운을 치려. 주어지지 않소.
집결하세요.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bottom이 아니고 top에 집결을 하라고 방금 나왔는데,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top에 좀 가보자.
신과 육신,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다 공격을 받고 있는데 어디로 가야 돼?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일단 top으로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 아이고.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야, 미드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뭐 다 밀려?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한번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만 멀지 않도록 하시오.
학살 중입니다.
나 빠졌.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점멸 안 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나 정글로는 처음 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휘둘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또 어제처럼 이번에도 저거 되는 거 아니야? 또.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잠깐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이씨. 야, 야스오만 죽이면 된다. 야, 야스오만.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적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난 역시 top이랑 mid, 아, top이랑 원딜만 하는 게 나아.
협곡의 전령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top은 빼고 그냥 원딜만 하는 게 낫겠다, 야. 어, 얜 또 왜 여기로 와? 야, 내가 가는 길마다 야스오가 있어.
길을 안내하겠소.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가는 길마다 야스오가 있다. 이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이 죽었고.
분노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참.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다 밀리는데 나 어디로 가야 되니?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자. 오이씨.
아군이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래. 전령이라도 먹는 게 낫다, 야.
평생 배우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래. 됐어.
다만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이제가 죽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스오가 죽었어. 야, 제압 됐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됐어. 야스오 안 나오는 동안 밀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승리는 거저 주어지지 않소. 다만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않도록 하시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운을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스오가 나왔다. 난 도망간다. 이젠 또 야스오도 무섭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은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상단 포탑이 적을 공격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씨.
공격하세요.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생각의 속도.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 다 가버렸네? 아, 잠깐만. 어떻게 됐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길을 안내하겠소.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셔 남작이 생성되었습니다.
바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서 일단 미니언부터 일단 밀자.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근데 킬 스코어 차이가 12kill 차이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이거 우리가 지면요,
가장 무서운 의혹이
상대 팀 MVP는 야스오가 될 거야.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어이, 잠깐만, 나는 원딜러가 아니기 때문에 뭘 쏘거나 그런 게 없는데.
진정한 평생 배우는 법이야.
아, 야스오가 뭐야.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피 좀 채우지.
정신과 육체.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밀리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럭스가 일단 잡혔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이즈리얼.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오씨.
적 트리플 킬.
이거 야, 야스오 잡을 수 있다고 나 생각했는데 이걸 못 잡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넥서스가
야야야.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이즈피가 되게 좀 빨피가 됐는데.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그저 좋아지지 않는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오.
그래, 이즈가 여기 죽어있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나는 집에서 좀, 아, 이거 지키고 있어야 되냐 이걸?
가장 무서운 적은
제가 모바일 레전드에서 한 그거죠. 어쩔 수 없이 질 것 같으면 항상 하는 거. 여기서 딱 경계하면서 이걸 딱 지키고 있는 거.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무가 죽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씨.
은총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넥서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보고 배우게 길을 안내하겠소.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그쪽으로 갈게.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단 포탑이 넥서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깥쪽 폭탑은 어차피 뭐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지 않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정한 대가는 세우는 법.
공격하세요. 공격하세요. 파괴되었습니다. 공격하세요.
어디 어디 어디.
공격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이즈리얼이라도 잡는 게 낫다. 야, 리신도 잡았다.
공격하세요. 집결하세요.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하세요.
길을 안내하겠소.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최고였어요. 감사합니다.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억제기 포탑이라면 여기 얘기하는 거야?
단 한 번 휘두를 뿐.
어마야, 야, 얜 또 왜 여기서 와? 바론 잡으라 하는데 이거 야스오가 너무 잘 컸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스오가 너무 세. 야스오 14렙인데
쌀 중입니다.
야스오 잡아 그냥. 됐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넥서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하세요.
넥서스 피도 얼마 안 남았단 말이야.
공격하세요. 공격하세요. 내셔
바론이 정글에 있으니까 일단 바론 잡으러 갈까?
자세가 중요.
공격하세요.
아니, 뭘 공격해요?
처형되었습니다.
응? 누가 처형이래? 난 못 봤다.
길을 안내하겠소.
바론을 먹으러 가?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아군. 피가 더 찼네? 얘는?
바람 쪽으로 갈까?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
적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어야, 슈미.
운동을 일으킬 뿐이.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넥서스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씨. 내가 이길 수 없는 게임이었어.
패배.
야스오가 너무 셌어. 뭐 마스터이도 뭐 처음 하긴 하지만 눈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스터이 눈이 7개다. 아 그래, 승급전 됐어. 맞지 맞지? 야스오가 MVP잖아. 아, 뭐야 이거. 아, 지금 됐고 좀 이따가. 나 이제 일 없어. 좀 이따가 해. 일단 여러분, 오늘 어떻게 와일드리프트로 일단 마스터 이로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일단 어떻게 오늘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저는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러면.